타임 패러독스라고 하는 영화를 추천해주는 지인이 있어 한번 봐봤다. 영화에 대한 사전 정보가 전혀 없는 입장에서 영화를 보기 시작했고 보다 보니 에단호크가 나오더라.
어?
에단호크는 개인적으로도 좋아하는 배우 중 한 명이라 영화가 재생된 지 얼마 안 된 시점에서도 크게 이질감 없이 영화에 녹아들어갈 수 있었다.
초반에
초반에 몇몇 장면이 연이어 지나가고 이후 바텐더로 일하고 있는 에단호크와 손님으로 방문한 유명 작가 간에 이런저런 대화가 이루어지는 장면이 이어지는데 그 장면에서도 몇 개의 반전이 될 만한 요소들이 군데군데 등장했고 본격적으로 time loop물이라는 게 드러난 이후에도 계속해서 반전이 이어졌다. 이 반전들은 영화가 끝날 때까지 이어졌으며 식스센스급까지는 아닌데 반전이라고 불릴 만한 정도의 강도는 되었다.
다. 뭐 꽤
또한 영화 자체가 기승전결이 꽤나 구조적으로는 완벽에 가까웠다.
떡밥회수라고 해야 되나?
처음에 의미 없이 지나간 줄로만 알았던 장면들 나중에 알고 보니 다 의미가 있었다.
나 또 성 신
관련해서의 나름 신박한 소재까지 가미가 되어 있는데 이것도 time loop물을 작동시키는 데 있어 하나의 중요한 장치로 작용이 되면서 나름 신선하게 느껴지는 요소들도 있었다.
이것 하나의 나름 배우들의 여배우는 나름
배우들의 연기도 준수했다. 배우는 처음 보는데 나름 난해한 캐릭터 특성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소화를 해냈다.
잘 에단 다만 감상 뒤
에단호크는 말할 것도 없고 다만 영화를 감상을 마친 전체적인 시퀀스를 단번에 설명할 수 있을 정도로다가 이해를 했냐고 물어봤을 때 그렇다 라고 대답하기 어려울 정도의 난이도이긴 했다.
냐 따라서
따라서 영화 감상을 마치고 관련된 해석 리뷰 영상들을 여럿 참고하니 도움이 되었다.
결론적으로
결론적으로 꽤 괜찮은 영화였다라고 생각을 한다.
크게
크게 모난데 없이 구조적으로 견고하게 잘 짜여진 떡밥 100% 회수 신선한 소재가 가미된 뛰어난 배우들의 연기가 돋보이는 반전 time loop물을 잘 감상하였다.
뛰어난 잘.